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대한중앙 법무과장 정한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법무법인대한중앙 경제기업법무센터장 이동규 변호사입니다.
네, 기업을 경영하는 기업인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계약서에 대한 건데요.
네. 네.
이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계약을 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.
네.
이 계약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계약서가 중요한 이유 뭘까요?
네. 예. 일단 저희가 그래서 그 다양한 계약서를 작성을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저희가 계약서 작성과 관련한 자문과 그런 업무도 저희가 담당을 합니다. 근데 계약서가 중요한 이유는 이제 계약서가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때 이게 이제 유력한 증거가 될 수 있고, 계약서는 이제 법상으로 처분문서라고, 그래서 계약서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그 계약서에 있는 그 기재 내용대로 효력이 인정되기 때문에 계약서가 굉장히 중요하고, 계약서는 그 민사상은 이제 사적자치 원칙하고 계약자의 원칙이 지배를 하기 때문에 당사자 간에 어떤 식으로 계약서를 작성했냐가 사실상 법보다 더 우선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약서 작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법의 내용이 있어도 계약서를 잘못 작성하면 그 계약서를 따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네요.
네. 예, 예, 예.
그러면 계약서를 내가 좀 실수로 작성했다, 좀 잘못 작성한 것 같다, 이 계약서의 구속력을 좀 부인할 수는 없을까요?
네. 네. 아, 예. 일단은 그 계약 체결 당시에 일단 사기, 기망행위가 있었다거나 아니면 착오가 있었다거나 그러면 이제 계약 자체를 취소하면서 계약서의 효력을 구속력에서 벗어나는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, 대부분은 이제 유효하게 체결된 계약을 사후적으로 조금 이제 자기가 그 회사를 운영하거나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상황이 어려워져서 그 계약 내용대로 이행하기가 어려운 경우에 그 상대방과 협상을 통해서 계약 내용을 적정하게 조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계약의 효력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그 경우에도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협상을 진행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. 예.
그러면 구두로 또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이 구두 계약도 효력이 있나요?
네. 네, 구두 계약도 효력이 있는데, 다만 이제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이 계약할 당시에 그 상황을 녹취를 했다거나 녹음을 해놨다거나 그러면 이제 계약이 존재한다고 인정받을 여지가 있는데, 그렇지 않은 경우에 말로만 계약이 있었다고 하면 그거에 대해서 어떤 증거가 따로 없다고 하면 나중에 입증에 있어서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습니다.
효력은 있지만 입증이 어렵다.
네, 네,
그럼 계약서를 분실하는 또 분들이 있어요.
예, 예.
이때도 계약의 효력이 또 인정이 될 수 있을까? 이것도 궁금한데요.
네, 일단 체결된 계약 자체가 유효하게 체결됐으면 계약의 효력은 인정되지만 계약서를 분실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계약이 있었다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서 어떤 증거를 제출해야 될 때 증거 제출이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계약서는 그 사본을 해서 내부적으로 또 별도로 보관하시는 게 필요하고요. 만약에 그렇지 못해서 계약서를 분실한 경우에는 상대방에게 적절하게 양해를 구해서 분쟁이 일어나기 전에 혹시 나중에 분쟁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사본을 좀 받아서 그걸 보관한다거나 아니면은 통화를 하면서 이러이러한 계약이 있었지 않았냐 하는 내용으로 해서 녹취를 하시는 것도 나중에 증거로 제출할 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
계약 내용을 바꾸기 위한 협상, 그리고 구두 계약 증거가 없을 때, 그리고 계약서 분실했을 때, 이럴 때 변호사님의 조력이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, 애초에 계약을 할 때부터 변호사님의 자문을 받고 계약을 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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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